오, 뜬다, 뜬다! 언제쯤 이 넓은 하늘을 헤엄쳐보나 했는데 드디어 날았어! 나도 이제 여행을 할 수 있게 됐어! 담벼락 아래서 보이는 전깃줄이랑 반쪽짜리 햇살이 하늘의 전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? 훨씬 더 근사하잖아? 이렇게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넓은 도로를 여행하는 민들레꽃은 얼마나 행복할까? 매일 신나는 노래를 듣고 시원한 바람을 온몸으로 반겨줄 수 있잖아. 우와! 넓은 도심 속에 자리 잡은 이 초록 나무들은 또 뭐야? 나도 저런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나무 곁에 내려앉아서 도란도란 꿈을 피울 수 있는 예쁜 꽃이 되고 싶어. 여기가 말로만 듣던 투명물 지옥이구나. 맑고 투명한 모습으로 홀려놓고선 가까이 다가가면 확 빠져버린다는? 여기에 한번 몸이 젖어버리면 다시 여행할 수 없다던데? 헉, 여기 둥둥 떠있는 애들 좀 봐. 으, 무서워. 빨리 도망가야지. 어? 몸이 점점 무거워지네? 여기는 나무도 있고 꽃들도 많네. 저기 나무 사이로 쏙 들어가서 한숨 자고 일어나야겠다. 그럼 나도 이제 예쁜 꽃으로 태어나겠지? <coughs> 어우, 매연 냄새. 아, 여기구나. 새로운 내 보금자리가. 내가 상상했던 동글동글 비눗방울도 없고 칙칙한 바닥일 뿐이지만 생각해보면 세상은 넓고 새로움은 늘 있는 것 같아. 옛날엔 하늘이 네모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하늘은 내 품보다 훨씬 더 넓었고 꽃은 잔디밭 위에 있어야만 예쁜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딱딱한 바닥을 뚫고 자란 나도 충분히 예쁘잖아? 생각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일이 술술 풀리지는 않아도 결국엔 꽃을 피우니까 그렇게 꿈을 꾸고 꽃이 되는 거지.